안녕하세요. 인생컨닝 박종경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제 성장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 이걸 이제 뭐 돈으로 치게 되면은 결국엔 이제 부자가 되는 사람과 이제 부자가 되지 않는 사람의 차이랄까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이제 말씀드릴 주제는 차이와 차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부자가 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차이를 어떻게 벌리느냐, 그리고 이것을 어떤 식으로 받아들이느냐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결과적으로는 차이를 좋아하는 사람은 부자가 되고 차이를 차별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점차 가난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각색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A씨는 20대 후반의 여성인데요. 항상 이제 사회의 어떤 구조에 의해서 차별을 받는 피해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부자들이 세팅해 놓은 세상에서 이제 자신은 무력하게 계속해서 따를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으로 스스로를 받아들이고 있고요. 지방 소재 4년제 이제 사립대학교를 졸업을 했고, 자신에게 이제 기회가 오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도 이제 대기업에 몇 번이나 지원을 했지만 계속해서 낙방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지방대를 졸업했기 때문에 이제 발생한 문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스스로 생각하기에는 능력이 굉장히 충분한데도 왜 이럴까? 결국에는 아, 사회가 잘못했구나. 그리고 사회가 나를 지방대를 나왔다고 이제 차별을 하는구나. 그런 부분으로 계속해서 울분이 쌓여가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 울분은 결국에 분노로 변하게 되는데, 어떤 부자들에 대한 분노로 옮아가게 됩니다. 부당하게 스스로 차별을 받고 있다고 생각을 했지만 중고등학교 때 뭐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했다거나 그랬던 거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남들보다 뚜렷하게 무엇을 잘했다거나 무언가 굉장히 노력을 했다거나 이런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스스로 생각하기에는 능력이 충분한데 여러 가지 사회구조적인 차별 때문에 내가 일자리도 구하지 못하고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자신이 부자로 살 수 없음에 굉장히 분노를 하고 다른 이제 친구들을 SNS에서 보면서 아, 저 친구들은 뭐 여행도 다니고 뭐 집이 이제 부자여서 또는 큰 운이 따르거나 여러 가지 상황이 좋아서 돈을 많이 벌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이 사회에 대한 분노가 보상이 공평하게 돌아가고 있지 않고 약자들만 계속해서 핍박받는 그런 세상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녀는 이제 자유보다는 평등을 지향을 해요. 누군가가 자유롭게 사는 것보다는 국가 권력이 개입을 해서라도 누군가 강제로 부자들의 자산을 몰수를 해서 이 몰수를 한 자산을 어려운 사람들한테 나눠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강남 3구의 아파트, 한강변의 아파트도 공공임대주택의 방식으로 이제 자신에게도 이제 공급이 되고 여러 어려운 사람들에게 공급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부자들은 이제 자신이 번 돈, 그러니까 부자들이 번 돈이 사회구조 때문에 번 돈이기 때문에 이 번 돈을 다 세금으로 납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번 소득을 전부 사회에 환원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약자들을 위해서 돈을 쓰고 사회가 평등하게, 실제로 이제 가처분 소득이나 실제로 쓰는 돈을 평등하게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만 이제 공정하고 공평한 사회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자기는 이미 이제 지방대를 나왔기 때문에 사회적으로는 차별을 받는 존재라고 확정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확정이 되다 보니까 더 이상 A씨에게는 이제 노력할 만한 이유가 없는 거예요. 나는 이미 차별받는 존재고 나는 이 차별을 받는 존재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체념을 하고 뭐 부자들을 욕하면서 살고 있는 세상이 된 거죠. 그렇지만 그녀 본인도 왜 나에게 한강변의 아파트, 강남 3구의 아파트가 지급이 돼야 되고 공공임대로 공급이 돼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그 이유를 말할 수도 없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는 차이와 차별에 대한 이야기예요. 저는 제가 생각을 하기에 이제 차이를 좋아하는 사람, 그러니까 차별 말고요. 차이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나은 삶을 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차이를 좋아하지 않으면은 내가 노력할 만한 유인이 없어져 버려요. 이 A씨의 사례처럼 말이에요. 차이를 좋아해야 내가 성장을 하고 싶고 나보다 잘난 사람들을 보면서 배우려고 하게 되고요. 그리고 남들보다 나아지려고 하는 그 하나의 동기가 자신을 성장으로 이끌고 돈을 벌게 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부의 축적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인데 차이를 인정할 수 있고 차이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고 이거를 내가 극복하려고 노력을 해야 부를 축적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단적으로 지식과 관련돼서도 마찬가지인데 내가 무식해서 차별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조금 부족하니까, 지식이 부족하니까 이걸 학습을 해야겠구나, 늘려가야겠구나, 뭔가 더 나아지려고 노력을 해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지혜를 쌓을 가능성이 높겠죠. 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부자들을 욕하고 있고 부자들을 이제 굉장히 비난을 하고 있고 그리고 부자들의 재산을 몰수해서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눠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그 사람들과의 나의 차이점, 내가 저들에 비해서 조금 부족한 게 무엇인가, 아니면 저들에 비해서 강점을 가진 게 무엇인가 이런 걸 고민하는 게 아니라 저들은 굉장히 악인이고 나를 차별하는 그런 사람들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서 같이 따라가야 될 모델이 아니라 차별을 일삼는 굉장히 악인, 지배자의 입장에서 놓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지배자가 된다는 거는 나는 피지배자가 되는 거고요. 한마디로 내가 피지배자가 되는 순간 무언가 노력할 만한 요인이 없어지는 거죠. 왜냐면 이미 나는 타자화돼 있고 이미 나는 그 사람들과 같은 사람들이 아닌 거예요. 이미 저쪽에 부자와 성공한 사람들이 있고 나는 이미 실패한 사람들로 스스로가 계속해서 자기 인식을 강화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조금이나마 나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없게 되는 거죠. 우리가 노력하는 이유는요, 사실 차이에 대해서 차별로 인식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 사람과 사람이 능력 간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그 차이에 따라서 보상이 공평하게 돌아간다는 개념은 그 사람이 기여한 어떤 성과, 실제로 일한 업무에 따라서 성과가 배분이 되는 게 옳은 거지, 일을 잘하고 많은 능률을 보여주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간에 전혀 차이가 없으면은 사실은 인간은 열심히 할 만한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노력하는 이유는 결국에는 남들보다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한 게 솔직히 커요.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함이고, 그리고 이거는 사실은 인간 간의 상대적인 게임이란 말이죠. 근데 이 상대적인 게임 자체를 차이가 아닌 차별로 바라보게 되면은 이 게임 자체를 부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회의 룰이나 이 사회의 어떤 암묵적인 규칙을 완전히 부정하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사실은 성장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되는 거죠. 그 예전에 이제 삼성전자의 전 그 회장 중에 권오열 회장님이 이제 초격차라는 책을 쓰셨었죠. 그 초격차도 사실은 차이에 대한 이야기예요. 초격차. 결국에 차이를 벌리겠다라는 게 하나의 이제 경영 비즈니스 모델로 얘기가 됐었고, 예전에 고 이건희 회장님께서도 그런 얘기를 했었죠. 이런 차이를 벌리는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어야지 남들보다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이 차이를 애써 부정하거나 애써 이런 게 없어라고 계속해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차이를 벌리려고 하는 사람들, 특히 뭐 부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부정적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차이가 나쁜 거는 아니거든요. 저는 차별은 나쁘다고 생각을 해요. 차별은 처음부터 차이에 상관없이 그냥 어떤 사람을 뭐 신분 등으로 인해서 그냥 고정관념에 집어넣고 틀에 집어넣고 이 사람은 안 돼 이렇게 만드는 게 차별이고, 차이의 경우에는 그 사람이 무언가 내가 조금 더 격차를 벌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과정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차이라는 거를 인정하고 차이라는 게 실제로 사회에서 정당하게 대접을 받아야 인간은 노력을 하게 되고, 조금은 냉정하지만 이게 사실은 자본주의 사회의 룰인 거죠. 그리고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는 차별화된 대우를 받고 싶은 게 내면에 쌓여있는 욕망입니다. 이게 사실 명품 소비도 마찬가지인데 부자들이 왜 그런 물품들을 살까? 물론 제가 늘 이제 절약이나 여러 가지 자산 축적을 강조하고 있긴 하지만 부자분들이 사실 그런 사치품을 소비를 해주는 게 맞아요. 그래야지 이제 경제가 순환이 되고 이런 것도 있으니까 일자리도 창출이 되고. 근데 그 사람들이 왜 그런 이제 명품이나 사치품을 사게 되는가? 남들과 나를 구분하기 위함입니다. 이 구분하기 위한 이 본능 자체를 부정을 하게 되면은 계속해서 이런 차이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걸 하나의 차별로 받아들이게 되고, 이 차별은 나를 굉장히 스스로 부정적인 프레임 속에 집어넣는 일이 된다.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고요. 저는 차별의 경우에는 처음부터 기회를 앗아갈 수 있기 때문에 반대를 해요. 그렇지만 삶을 살면서 시작점에도 차이가 있고 그리고 능력의 차이가 존재할 수 있다는 거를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어른이 되고요. 그리고 이 어른이 되는 순간 그 다음부터 문제 해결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기 때문에 무조건 차이를 차별로 받아들이면 안 되고 이 차이를 계속해서 내 삶에 있어서 긍정적인 동기부여 요소로서 활용을 하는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고, 그래야지 이제 부를 축적하거나 조금 더 뭐 자신의 분야에서 앞서 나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